안녕하세요. 신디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퀼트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선보넷 수 퀼트 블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을 보시면은요, 똑같은 도안 두 장이 필요한데요. 하나는 이렇게 전체를 볼 수 있는 용으로 쓸 거고요. 하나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오려서 쓸 거예요. 네, 그리고 바탕천 한 장, 그 다음에 손과 드레스, 앞치마, 신발, 모자를 만들 이쁜 천, 그리고 수성펜과 일반 펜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바탕천 겉면에 이렇게 도안을 옮겨 그렸고요. 다 옮겨 그리지는 않았어요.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게 표시를 했어요. 이건 수성펜이기 때문에 물에 닿으면 지워져요. 그런데 만약에 이 수성펜이 없으실 경우에는 본을 따라 그리실 때 이렇게 본의 안쪽, 이 선 안쪽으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표시를 내주세요. 이 천에다가도 그림을 다 그리지 마시고 표시만 깔끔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이 부분별 도안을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부분별로 준비된 도안과 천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꼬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패턴을 기준으로 해서 패턴을 따라서 패턴을 꼬매는 게 아니라 패턴을 따라서 이렇게 꼬매고 있어요. 핀 빼고요. 패턴을 따라서 종이가 조금 찝혀도 괜찮을 거고, 종이를 조금 멀리 해서 꾸며줘도 상관은 없는데, 단지 그 모양을 따라서, 패턴의 모양을 따라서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 이게 두 겹이거든요. 천이 신발 이렇게 신발천 두 겹인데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꾸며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를 다 꾸며줬고요. 여기 곡선이 있는 부분에는 조금씩 가위집을 넣어줬습니다. 이제는 뒤집어 보겠습니다. 구멍을 찾아서 신발 찾아서 뒤집겠습니다. 뒤집어서 모양을 틀을 잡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리미로 눌러주니까 모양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제 이 밑그림 도안에 그렸던 거 있죠? 그 위에 신발 모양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신발을 얹어 보겠습니다. 얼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꼬매지 않고 일단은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순서가요, 치마랑 앞치마를 할 차례예요. 치마랑 앞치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치마를 그릴 건데요. 수성펜이 하늘색이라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파란 천에. 그래서 초크 연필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점선을 긋고 치마 재료가 됐죠. 이거 자를 때 이 선을 보고 자르는 게, 그린 선을 자르는 게 아니라 그린 선 조금 여유분 두고 여유분 한 1cm 정도 줘서 자르시면 돼요. 바느질 하기 전에 헤라나 프레서가 이렇게 없을 때는 제일 보편적인 방법, 손톱으로 이렇게 조금씩 손톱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각이 져요. 이렇게 해서 틀을 잡은 다음에 다리미로 한번 꽉 눌러주시면 작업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요. 전 이렇게 하고 앞치마까지 같이 하고, 앞치마도 똑같은 작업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놓고 다시 오겠습니다. 앞치마에 곡선이 있어서 이 곡선이 있는 부분은 가위집을 이렇게 줬어요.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자리를 잡아주고 다리미로 누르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제 바탕천에 치마를 대보겠습니다. 시접분 이렇게 접어서 여기 표시가 있잖아요. 이 표시에서 신발을 이렇게 덮고 표시에 이렇게 맞춰 끝을 대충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춰서 핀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맞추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핀으로 맞추고 핀을 이렇게 끝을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앞치마 끝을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붙이고요. 핀으로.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트리키한 부분이니까 신경을 조금 더 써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면서 핀으로 고정하는데 핀을 조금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동그란 부분 모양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끝부분까지 이렇게 해서 동그란 이 부분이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도록 앞부분은 치마의 시작부분과 앞치마의 시작부분을 같이 맞추어 접어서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꾸미시면 앞에가 한결 깔끔해지죠. 모자 이제 들어가고 손하고 팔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까 바늘땀이 좀 큰 것 같아서 바늘땀을 조금 더 작게 했어요. 1.8에서 1.5 정도로 바늘땀을 조금 더 작게 하고 지금 꼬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동그랗게 두 겹을 겹쳐서 꼬맸고요. 그래서 시작할 때도 뒤로 감기 안 하고 끝 마무리 질 때도 뒤로 감기는 안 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겹쳐졌기 때문에 올이 풀리거나 또 뒤로 감기로 인해서 두터워지는 것을 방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이제 뒤집어야 되거든요. 가위집을 이렇게 조금 넣어주신 다음에 이 구멍으로 이렇게 가위집을 조금 더 넓게, 완전히 다 자르시지 마시고요. 가위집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넓혀주세요. 가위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구멍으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자리를 모자 끝 부분이고요. 이렇게 조금씩 밀어주시면 모양이 나와요. 다 뒤집어졌거든요. 그래서 다리머를 한번 누를게요. 네, 이제 팔과 손을 만들어 봤어요. 손은 아까 신발 한 것처럼 오픈할 곳을 만들어 놓고 세 부분을 꼬매서 뒤집었어요. 근데 얘는 손이라 조금 작아서 뒤집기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팔은 모자 한 것처럼 겹쳐서 전체를 다 꼬매고 가위집을 넣어서 뒤집었어요. 그래서 이 가위집 넣은 곳이 이제 뒤쪽이 되겠죠. 손을 놓고 이제 손 여기도 시접분을 조금 길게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접힐 수 있게. 모서리는 직각이 되는 이 부분에서 바로 접어서 부착을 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항상 이 접은 부분이 그 자투리 부분이 조금 밖으로 튀어나오더라고요. 그거를 바늘로 그냥 살짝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수작업이다 보니까 손으로 이렇게 이쁘게 만져주는 손맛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공구르기를 해서 손으로 아플리케 손바느질 하셔도 되고요. 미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싱을 사용하시는데 직선으로 이렇게 꼬매셔도 되고, 뭐 직작 스티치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미싱으로 blanket stitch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제 blanket stitch를 하기 위해서 미싱 세팅을 했고요. 특별히 세팅한 건 없고요. Blanket stitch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세팅이 된 standard 세팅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제 치마를 약간 위로 올리고요. 신발을 먼저 blanket stitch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바늘 그 노루발의 이 가운데 선이 신발 끝하고 신발 그 끝면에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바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까지 왔습니다. 이제 풀어주시고 여기 약간 흰색이 보이는 이 부분 빼고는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이따가 제가 틀린 거를 이렇게 이쁘게 할 수 있도록 만회를 하고요. 지금 뜯지 않겠어요. 요걸 뜯으려다가 처음부터 다시 하면 진도도 안 나가고 계속 이것 때문에 신경이 쓰이니까 이거를 무시를 하고 다음 거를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네, 이젠 앞치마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치마의 그 옆선, 그 다음에 노루발의 중앙선을 맞춰서 시작하겠습니다. 앞치마 곡선 있는 데거든요. 손으로 조금씩 돌아가는 걸 도와주면서 잡아주면서 그대로 꼬매면 됩니다. 앞치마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만 꼬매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요. 여기까지만 꼬매겠습니다. 네, 이렇게 blanket stitch 이쁘게 된 것 같아요. 검정색이라 여러분 눈에 더 잘 보이실 수도 있고요. 특히 이 곡선은 이렇게 자유롭게 어떻게 하지 않았는데도 미싱이 그냥 이렇게 가니까요. 손으로만 동그랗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조금 다소 불규칙적인 사이즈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치마를 이어서 꼬매겠습니다. 치마의 면과 바늘 그리고 노루발의 중간 세 개를 잘 맞추고 꼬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치마 끝까지 와서 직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끝까지 와서 이렇게 돌렸어요. 직각이 되게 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했던 이 부분과 아까 끝났던 그 부분이 약간 오버랩이 되기는 하는데 그 정도는 끝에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continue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꼬매겠습니다. 끝에 마무리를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네, 제가 중간에 노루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쓰는 미싱의 일반 노루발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플리케하고 또 지금 이렇게 blanket stitch 한 것, 이 일반용 바늘, 노루발로 했어요. 일반용 노루발은 이 중간이 평평해요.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했던 이 스티치, 특히 요런 이렇게 많이 접힌 부분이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가지가 않고 이렇게 굴곡이 생겨서 넘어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깜빡 잊어먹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제 이 액세서리 미싱 구입하면 이렇게 노루발을 껴주는데 여기에 이렇게 아플리케용 노루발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일반하고 이거하고 틀린 점은 여기에 이 바닥이 약간 터널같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툼한 곳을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꼬맨 부분들이 이렇게 아까 일반용처럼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이 터널, 이 구멍, 요 사이 터널 안에 이렇게 가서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혹시 미싱 보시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생겼거나 이렇게 속에 공간이 있는 것 있고, 또 사용 설명서 보셔서 노루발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팔, 이 손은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팔 이렇게 한 바퀴 두르겠습니다. 팔은 거의 다가 곡선이니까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만져주면서 돌려주면서 꼬매겠습니다. 네, 이제 blanket stitch로 모자를 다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자까지 마무리를 다 했고요. 뒤쪽은 실을 좀 이렇게 빼서 매듭을 좀 이렇게 지었어요. 풀어지지 않도록 매듭을 지어봤습니다. 이게 뒷모습이에요. <laughs> 조금 챌린지가 됐던 작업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하면서 미싱 다루는 솜씨라든지 퀼트하는 솜씨를 조금씩 연습해서 향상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